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서두르지 말고 평소처럼 모든 판단적인 생각을 멀리 하려고 노력하세요. 외모를 비판하고 싶은 충동이 생길 때마다 저항하고 버리십시오. 지금부터 자신의 마음속 거울을 들여다보십시오. 당신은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거울 속 당신은 화가 났습니까? 슬픕니까? 만족스럽습니까? 당신이 거울에서 보는 것이 어떤 느낌이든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마음의 거울 속 당신이 울거나 화를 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감정은 일부입니다. 그것들은 예측할 수 있고 정상적입니다.
눈으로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따라가 보세요. 코, 입술, 치아, 그리고 피부를 주목하십시오. 자신에게 이 주문을 되풀이하세요. 나는 아름답다. 나는 아름답다. 나는 아름답다. 당신의 마음속 거울은 당신을 아름답게 보이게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지면 당신 마음속 거울도 당신처럼 미소 짓기 시작합니다. 부드럽게 손을 감싸고 마음속 거울을 크게 포옹하며 속삭이십시오. 사랑해.